자, 오늘 이 조선일보에 속보가 떴습니다. 대한애국당 광화문 광장에 기습 천막을 쳤다는 이 조선일보 한 뉴스가 떴습니다. 서울시는 강제 철거도 고려하고 있다고 하는데 대한애국당이 어제 저녁 광화문 광장에 기습 설치한 농성 천막을 두고 이를 반대하는 시민들과 마찰을 빚고 있다고 했습니다. 이 대한애국당은 어제 오후 7시에 광화문 광장 이순신 장군 동상 부근에 3월 10일 애국열사 추모 천막이라는 현수막을 42평 규모의 천막을 설치했습니다. 당시에 그 대한애국당 당원들은 천막 설치를 막으려는 서울시 공무원과 경찰과 몸싸움을 벌이기도 했습니다마는 강력한 보수 우파 정당 대한애국당은 밀리지 않고 천막을 완성시켰습니다. 자유한국당 거대 정당도 이 광화문 광장에 천막을 설치하려다가 못했는데 이 소수 정당 대한애국당은 그야말로 이 보수파 정당답게 이 광화문 이순신 장군 동상 앞에 이 3월 10일 지난 3월 10일 애국열사들 추모비를 기념하기 위해 가지고 이 본격 농성 돌입을 위해서 천막을 쳤습니다. 어쨌든 이 대한애국당의 광화문 천막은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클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